아니, 내가 1차 스킬로 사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됐어. 편집을 거의 매일 했는데 기령구가 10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기령구를 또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편집하는 동안 1렙짜리 귀부족도 하나 샀습니다. 불작이 아주 맛깔나죠? 꾸준히 현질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510억 정도 있고 낚시만 조금씩 했거든요. 물고기만 이만큼 모였어요. 마일리지도 한참 쌓였습니다. 말이 나왔는데 빙어의 항아리가 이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추천을 해줘서 구매를 완료했고요. 무기도 하나 사고 갈게요. 혼의 재갈선을 2주 동안 계속 지켜봤는데 150억에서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108제 향화선 킹작 하나 으악! 반토막 났습니다. 108대 보자고. 그리고 더 사야 될 게 있더라고요. 혈청이랑 혈당 같은 걸로도 사냥할 때 많은 도핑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당 1000만원꼴로 파는 것 같아서 36짜리 하나 사고 귀주객잔으로 가서 찜들을 또 사서 버프를 쓰면 좋다고 하네요. 그러면 저는 찜들도 100개씩 사놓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도핑에 관한 팁을 드리자면 일반적으로 운선도인을 이용해서 3만잔을 사용해 귀주객잔으로 가시면 괴어인 NPC에게 말을 걸어 상점으로 들어가 물고기 찜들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물리 공격력과 마법 공격력에 따라 먹는 찜이 다르고 15분 30분 지속시간별로 나뉘어 있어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길 바라며 위탁상점에서도 물리 공격은 적혈정 적혈단, 마법 공격은 청혈정 청혈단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만 찜과 정단은 중복 사용이 불가능하니 자신의 자금과 필요 딜에 따라서 구매하시길 바라고 더 깊게 나아가서 귀혼에 있는 속성 시스템을 알고 계시거나 자기 되어 있는 방어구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목속성 방어구를 착용 중이실 텐데 마물에게 피격되어 목속성 효과가 발동된 후에 도핑을 하시면 상승된 능력치에 플러스 효과가 붙어서 더 강해지는 점 참고해주세요.
방어력 도핑에 좋은 게 있더라고요. 앙고라 왕국에 30만 전 써서 이동을 하고요. 오른쪽 끝쪽에 있는 의원한테 아락 100개 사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은패도 교환을 하러 갈게요. 참돔은 전직용으로 두고 대략 1328마리거든요. 재령을 해보면 10개 단위로 받네요. 도합해서 보패는 570개 받았습니다. 하나에 6만원꼴로 파니까 뭐 3천 몇백만원? 쓰레기 분리수거반 받으려고 하는 거라고 하는데 그냥 사서 써야겠습니다. 전기세가 더 나오겠어요. 청음 표국사한테 가서 마법 공격력 올려주는 패들로 먼저 바꾸겠습니다. 저의 1300마리의 물고기는 백패와 적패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길은 용림객잔으로 이어진다는 말이 있답니다. 운손도인 타서 용림객잔 가서 여주인한테 용림객잔 기한선만 100장 사놓으면은 어디 이동할 때던 간에 용림객잔으로 이동해서 운손도인 타서 이동하면 된다고 하네요. 게임을 오래 안 했으니 응집된 혼도 좀 사놓겠습니다. 하나 먹으면은 와, 완전 조금 차는데? What the fuck? 가득 찬 혼 하나 먹어야겠네요. 제가 하고 싶었는데 참고 있었던 외모 변경도 할게요. 머리와 눈은 국룰로 가야지. 변경 완료했고요. 아, 이제 좀 기운하는 것 같네. 경공도 출속으로 받았던 거 껴주고, 연객의 정수 요것도 오늘 끼겠습니다. 계속 사면서 할 예정이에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50제 강화 매화선도 중 강화해서 잠깐 10레벨 동안만 쓸 건데요. 귀혼 합성 가자. 첫 작은? 으악!
First blood.
몇 프로였더라? 84%? 아, 버리고 싶다.
Double kill. Triple kill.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리고
Quadra kill. 감사합니다.
드디어 한 번 붙었고, 두 번 붙었고, 세 번. 오! 그래, 가자 가자. 네 번. 아, 으악! 으아, 똥 같은 거. 어우, 하나 간신히 붙었네. 자기 상태가 짜잔. <laughs> 아주 빛이 나네요. 근데 뭐 때문에 이렇게 빛이 센 거지? 강화 매화선은 좀 빛이 다른가? 등급에 따른 건가?
맞습니다. 보통 무기의 강화를 진행하면 빛이 무기 근처에서만 맴도는 걸 볼 수 있는데 레어 무기 상자에서 나오는 추가 옵션이 딸린 무기는 빛이 흐드러지게 흩날리는 게 포인트랍니다. 위탁상점에서도 흔히 구매가 가능한 아이템이니 간지나는 이펙트가 가지고 싶다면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번에 제가 끝났던 부분이 전직부터 막혔던 것 같은데, 일단 12호술 2마리를 잡으라고 하거든요. 12호술 2마리는 이계문 입장에서 남척지역 가면 되는 것 같거든요. 하급 등불 필요하니까 2개 사가지고 공격력 버프 좀 빨아놓을까요? 홍어찜이랑 방어력도 하나 먹자. 갑시다. 오랜만에 사냥이네. 손 좀 풀어볼까? 12호해와 12호술을 대체해라. 다 죽이면 나오는 거구나. 12호해 먼저 나왔다. 변신해볼까? 오, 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딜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건가? <laughs> 와, 괜찮은데요, 뭔가 사냥이? 그쵸. 어르니까 꽤 편한 것 같고. 첫 번째 한 마리 완성. 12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대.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와우, 나이스. 뭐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연충각 배우러 가는 거였구나. 배워야지. 응, 연충각 절대 배워. 할 거 다 한 거네요. 용림객잔으로 가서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0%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경험치 많이 올라갈라나? 51부터는 전복 퀘스트를 깨야 된대요. 홍족제비 30마리 잡는 거 7,000.
답답해. 이럴 땐 뭡니까? 변신! 아! 이것도 너마저. 다단히트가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이게 48,600 경험치 주거든요. 11만이면은 300%도 안 되네. 가끔씩 도사라도 사냥해주고. 오, 레벨업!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갑니다. 만치너구리 30마리거든요. 용림산 4로 가래. 만치너구리 파티네. 와, 뭔가 2% 부족해. 몹 하나는 많이 몰려있다, 그죠? 레벨업! 여기서 54까지 있는 거네요. 그럼 난 이거 세울래. 행운의 비서 도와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꾸 봉황은 승천하려고 하는데요? 아, 레벨업! 나 너무 좋습니다. 이 흥을 주체하지 못하겠어. 이 흥만 꺼지고서 가겠어요. 맞아! 4서버! 용림산 4서버가 추가 경험치잖아. 바보 아니야? 어? 뭐야 이거? 경험치 5% 증가. 선한단 개오랜만인데? 이게 레벨 패스권 아니겠습니까? 이제 55레벨부터는 현랑을 사냥하라고 하네요. 저 4서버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비석 버리고 왔네요. 비석 하나 깔아주고 레벨업! 월셋을 질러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는데 편집을 하면은 월셋의 한 절반이 날아갈까봐 해안옥은 아직 사긴 좀 그런 것 같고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네요. 원래는 용림국 8에서 왕깨구리를 잡아야 하는데요. 비석이 아까우니까 여기서 좀 더 있도록 하죠. 레벨업! 레벨업! 조각 한번 맞춰볼까요? 경험치 왜 이렇게 조금 줘? 선환단도 하나 먹어주고 36.97%. 얘네들 조각이라도 일단 모아볼까요? 진짜 조금 주긴 한다, 그죠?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절대 안 죽네? 왜 스킬을 안 맞는 거야? 아, 뭐 한 조각씩 모자라? 안돼! 나 곧 레벨업이야. 안돼! 이 한 조각병 또 도졌네? 어라라. 잠깐만. 혼의 음향선. 오! 오! 아, 믿고 있었다고. 아, 행복합니다. 이런 봐주도록 하지. 이게 또 나중에 명성이 중요하잖아요. 6차 전직 지금 바로 해야 되니까 이 정도는 명성을 위해서라도 직접 모아보자고요. 아, 연충각은 언제 봐도 너무 좋습니다. 버프만 쓰면은 딱 깔끔하게 한 만큼 나네요. 안 나네. 오, 다 모았습니다. 야, 명성이 꽤 상승해요. 10이나 올렸어요. 꾀석으로 사자니 엄청 비싸잖아요. 버그가 터져가지고 괜히 사기 좀 꺼리더라고요. 유식공력 선물을 한번 까볼까요? 개별 무공초 기부 나쁘지 않네요. 체력단이랑 귀력단 이게 필요할까? 자동 사용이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마 조만간 버려지지 않을까. 그 다음에 무기아바타 좋네요. 강태공이 낚시. 아, 빨리 낚시하는 거구나. 강한 음향선에 속성 부여 좀 해볼까요? 봉인 귀혼을 먼저 사서 귀혼 이동을 해야 된대요.
100%가 완성됐습니다. 편의 기능 들어가서 합성 강화에 속성 장착에서 속성 장비, 무기는 빙결로 하라 했던 것 같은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했대요. 속성 강화 총 10번 있네요. 으아, 으, 오, 아, 첫 번째, 따, 오, 두 번째, 따, 오, 세 번째, 오, 따, 네 번째, 그 다음, 아, 다섯 번째 실패. 으아, 여섯 번째 성공.
감사합니다.
따, 일곱 번째 실패. 남은 세 번 남았습니다. 여덟, 아, 여덟 번째 실패. 아홉 번째, 좀만 잘 들어. 아, 붙었다. 아홉 번째 성공. 열 번째? 이거 붙으면 7, 7? 제발. 아, 속보 끝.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리고 2차 전직을 이제 하러 가보겠습니다. 뭔가 300%가 땡기는데 100개 깡만 해볼까? 300% 이름이 뭐였더라? 오얏꽃 향수. 오얏꽃 향수를 얻어야 됩니다. 오! 오얏꽃 향수! 오! 오얏꽃 또 얻었어요. 다시, 다시. 오얏꽃 향수 나오나? 오! 또 하나 떴어. 뭐야? 솔직히 기대값은 5개긴 해요. 그쵸? 오! 또 떴어! 오얏꽃 향수 하나, 둘! 오, 4개 됐어요. 평균액인가? 300% 없이 못 살 것 같아. 역시 평균을 보려면 대량이 필요해요. 나머지 35개 갑니다. 오! 오얏꽃 5개. 너무 좋은데? 5시간? 오! 6개! 오호. 오, 7개! 젠장! 뭐야, 마지막까지? 8개?
감사합니다.
와, 오얏꽃 8개입니다. 1억 써서 8개? 나쁘지 않지. 이 정도면은 10억이고 써주겠어. 이 300%가 어떻게 잘 적용되는지 모르겠지만 작은 숫자는 아니잖아요. 허리띠 이벤트 강제로 척출했습니다. 2차 하기 전에 꿀 좀 빨았는데? 이제 2차 하려고 왔는데 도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평화로운 세상을 바라는 사람들, 어지러운 세상을 다스릴 힘, 최고의 능력입니다. 아! 어리석대. 아니, 최고의 능력으로 편안한 사냥을 하기 위해서 정파를 고른 거기도 한데. 엥? 평화로운 세상을 바라는 사람들의 소원입니다. 됐습니까? 좋은 자세래. 12호유 부적 한 장을 가져온대요. 아까 전에 잡아서 하나 얻었었는데 개꿀입니다. <laughs> 두 번째 의행, 물고기 참돔 한 개를 모아서 참돔은 미리미리 낚아놨던 한 마리 있고, 명주성 궤도가 어디 있는지 눈 감고 찾아도 알죠. 그리고 마지막 명성 100. 이게 제일 태산인데 명성 제가 지금 45네요. 저의 돌파법은 조각콘입니다. 소비창 가서 요괴 조각 누르시면은 수많은 것들이 나열이 돼 있죠. 일단 딱 봐도 해골기 없고 침식 인형조귀 이거 없을 거고, 이도관계, 아, 행랑 가득 찼대요. 일단 한번 조각을 맞춰볼까요? 딱 봐도 낮아 보이는 거 먼저. 49 됐고, 오, 레벨업 61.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명성 벌써 100 됐는데요? 뭐야, 빨리 올라가네.
그런데 말입니다.
레벨업이나 합시다. 뭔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오, 레벨 63입니다.
명성이 200이 됐고 레벨은 63에 절반이 왔습니다. 게이득? 그럼 마저 정파 건물로 가볼까요? 2차 전직 완료했습니다. 짜잔. 태연호군의 가르침. 아멸지옥을 깨라. 어디 가라 했더라? 아멸지옥 태연호군의 가르침 이행을 수행을 하래요. 함무라비 상인한테 퀘스트를 받으라고 했는데 퀘스트가 없네요. 그러면 소국상한테 가서 이야기를 해보라는데 황천호로의 길을 깨야 되는구나. 데카란 만나라. 오케이. 여기까지 돌아온 김에 조각혼을 좀 더 사서 꽁업을 좀 더 하겠습니다. 이도관계 안 했고, 야만족 안 했고, 조골기 안 한 것 같고, 저승사자혼 안 한 것 같고, 산주호 안 했고, 적참수기, 산고랑 산왕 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오, 잘 먹어야겠는데? 저승사자 해보자. 레벨업. 오, 165까지. 66! 뭐야, 67. 진짜 개꿀이네요. 와, 한번 마물 조각이 너프 먹은 거 아시나요? 옛날에 너프 안 먹었을 때 이걸로 렙업 진짜 많이 했는데 조각을 진짜 많이 모아가지고 한 번에 레벨업을 하려고 맨날 며칠을 걸려서 사드렸거든요. 근데 먹기 전날에 하향 패치를 한 거예요. 하향 먹었다는 얘기를 듣고 억장이 무너지는 마음으로 해봤더니 업이 별로 안 되더라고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중간에 한번 접긴 했어요. 그것 때문에.
유튜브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즐겨하세요. 황천호로의 길. 황천으로 가는 길 마저 끝냈고 드디어 퀘스트가 열렸네요. 태안호군의 가르침. 승연도생에게 하급 등불을 들고 아멸지옥으로 가면 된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수구를 통해 명주성을 침공하는 12호와 12호신의 음모를 막아라. 오, 뭐야. 풍추태격 딜이 만 나왔어요 방금. 그래도 역시 귀혼자가 낫네요. 옛날에는 레벨업 할 때 왕달팽이랑 왕네코 이거 많이 잡았던 것 같은데. 오, 왕달팽이 개오랜만. 순삭. 아, 순삭입니다. 뭐야. 오, 12호신 맞아. 12호신 개오랜만. 와우. 이제 퀘스트를 완료하러 가볼까요? 천인서찜도 하나 얻었고. 아, 태화무공이 생겼나? 아, 태화무공 여기 있네요. 아, 지금 태화무공은 승각혈석밖에 안 되는군요. 이거 빨리 하려면 태화 지폰석이 필요하다 했거든요. 모이는 게 5배가 된대요. 그럼 여기다가 태화 지폰석도 한번 사놓고, 그리고 혼 드랍률이 귀혼자 레벨업부터 시작해서 상급 태화 지폰석 이거의 효율까지 올릴 수 있잖아요. 혼 드랍률을 올려야 되는데 5등급 보호캄 여기 청, 비 여기에서만 나오는 게 혼 드랍률이 있거든요. 의류랑 모자, 망토, 얼굴상, 얼굴하 여기다가 할 수 있는 건데 총 5개가 필요하거든요. 여기서 3개밖에 못 사네. 지금 캐시 충전하기 귀찮으니까 위탁 상점에서 5등급 보호캄 검색을 해서 총 2개 20억에 구매를 할게요. 방금 산 5등급 보호캄에서 혼 획득량 말고 혼 드랍률 이거 잘 선택해서 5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들어 올리면 빈 공간이 나오는데 어차피 이거는 오래오래 쓸 거니까 확률적으로 더 높은 효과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림도 없죠. 혼 드랍률 250 올렸습니다. 사냥을 하러 가겠습니다. 원래 60에서 65까지 우인기를 잡아야 하는데 7업을 조각으로 때려버렸죠. 그랬으니까 이제 숨은 철안산 2로 가서 과암기를 잡아야 하는데요. 70까지. 용림성으로 가면 되나? 이게 온 김에 서점상에서 허리띠도 좀 사겠습니다. 서릉해. 이름이 서릉해예요. 서릉해 허리띠. 어우, 자연스럽게 서릉해가 나와버리네. 굉장히 로맨틱한 녀석일 것 같죠? 숨은 철안산 2는 철안산 2에 있다고 하네요. 이게 어디 있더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여기였나? 여기다. 내 기억력. 다다다다다다. 여기가 뭐지? 이 별표는? 죽여볼까? 16,000. 5,000. 아, 별표가 경험치가 2배인가 보다. 오, 신기하네. 이게 4채널에였나? 아, 추가 경험치 10% 있고요. 님 같이 사냥하실. 감사띠. 어휴, 두 명이 사냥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와, 나 완전 세. 오, 레벨업. 혼 드랍률 보옥을 5개나 까서 그런가 드랍이 잘 되는 것 같은걸. 분노도 빠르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레벨업. 보니까 저분 펫이 없네요. 기온 3점 가서 청개구리.
님유 교환 좀 받아보실?
이분이 버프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서 일단 이것만 드려야겠어요.
물음표.
영물 없으신 것 같아서 이거 있음 개편함. 예, 감사 감사.
오. 혹시
땡.
무기 먹은 거 있음? 헐.
무기 그냥 다 팔아 제껴서 잠시만요.
잠깐만요. 제가 60제 무기를 이미 구해가지고 철웅도랑 조각콘 조금들이랑 염라반지 찜 한 30개? 그리고 제가 유기부적을 안 쓰니까 부적까지. 이거 아무한테나 주는 거 아닙니다.
이게 뭐요?
아, 행랑 부족하대서 찜은 바닥에 뿌림. 이거 드셔요. 유비인 것 같은데 흠임 단촐해 보여서.
부모님 걸로 해서 새로 키우는 중.
봉아, 너 뭐하니? 일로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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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 있어.
비둘기야 먹자.
이것도 먹어야지. 이것도. 정신을 못 차리네. 오! 가오 발동! 개꿀 개꿀! 레벨업! 야, 딜 미쳤는데? 야, 이 가오를 내가 지금까지 모르고 살았다니. 어떻게 이 새벽에 터지지? 감사하게.
새벽에 가오 터쳐줘서 감사띠.
맞다, 스킬 하나 새로 배웠지? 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와, 뭐야, 판정 너무 좋은데? 헉, 태아몽 쓰겠대요. 상기열 치명타 배율이 올라가는 거구나. 와, 엄청 쩐다. 우와 우와, 치명타율이 15% 올라간다고? 엄청난데 진짜? 와, 뭐야, 내가 알던 귀혼 맞아? 이게 그 망부석 이벤트인가 그런 거잖아요. 상시 유지해주면 너무 좋겠다. 와, 레벨업! 71부터 73까지 이목귀를 잡아야 하는데요. 숨은 철한산 3으로 가래요. 숨은 철한산 3은 그냥 대놓고 있네요. 이제 4인 파티예요. 야, 용유도 달달하고요. 레벨업. 오, 레벨업! 레벨업! 이야, 좋습니다. 레벨업! 생사의 탑이 여긴가 보다. 오, 바로 갈 수 있네요. 그럼 생사기로 3에서 사냥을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긴 아무도 없네요. 오, 레벨업! 한 8분? 7, 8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 레벨업! 이때부터는 3조고 말고 구미호 잡으랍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어라라? 저기요? 저기요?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이게 점프하다가 콕 박히기도 하는군요. 태목이 또 열렸네요. 77레벨에 딱 가능하구나. 이게 원래 고사 2차 스킬 이거밖에 없었나? 저 2차 스킬 한번 보러 가볼까요? 좀 세 스킬 하나가 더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에요.
정답입니다.
어호! 오! 오! 오라라라라? 이거 맞나? 개답답하다고 하셨겠네. 죄송합니다. 너무 오랜만이라. 아니, 내가 1차 스킬로 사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됐어.
여기서 잠깐! 저처럼 2차를 해놓고 1차 스킬로 사냥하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직접 찾아가서 배워야 하는 귀혼 특성상 스킬 렙제와 약간의 팁을 알려드리자면 1차 때에는 귀혼자가 강해서 손이 많이 안 가지만 17대 배우는 결빙원초는 후반까지 요긴하게 쓰이고 25렙 때 배우는 풍추태격도 제때 배우셔서 마스터 하시길 바라고 29대 배우는 시공환도 1차 때는 취향껏 찍으면 될 것 같고 33대 배우는 구호격방은 밥줄 그 잡채랍니다. 포결공도 취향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호격방까지만 배우고 나중에 시간 날 때 나머지 스킬을 마저 배울 것 같네요. 파벌 선택 후 45대 배우는 연충각은 영원한 사냥 동반자가 될 거고 비룡장은 낭만이지만 여간 사거리가 답답한 게 아니면 마음속에 묻어둡시다.
파벌 스킬들은 퀘스트를 깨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연충각에서 만족할래요. 2차로 오시면 61렙 때 잊지 말고 공격 스킬을 배워서 취향에 맞으시면 찍어서 사냥에 운용하시고 68제 스킬은 거릅시다. 74대 스킬이 타겟수도 많고 사냥에 참 좋았지만 결국 86제 스킬과 98제 스킬 총 4가지의 공격 스킬 중에 취향껏 쓰시다가 후에 는 104제 스킬을 쭉 데려가시면 될 것 같네요. 태화무공은 60대 태화노군의 가르침 의행을 완료하시면 스킬창에서 바로 습득 시작을 하실 수 있는데 65렙제 상계열, 79렙제 구호격방, 83렙제 풍추태격, 89렙제 결빙원초, 101제 시공한, 107제 귀마신공이 중요하고 만렙까지 쓰시게 될 거고 아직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환골탈태 무공은 115제 금강불괴와 120제 무력답수를 제때 잘 배우시고 제게는 까마득한 화경대 스킬은 130제 열정충전을 제외하고 133제 빙차사폭, 136제 구풍격, 140제 태화각성, 143제 도안광선을 마스터해주라고 하네요. 이상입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연차 전탄 하나만 쓴다는데 사냥할 스킬이 없으니까 먼저 이거 써볼까요? 4명이고 나중에 배운 스킬이니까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써보고서 결정하자. 아, 죄송합니다 진짜. 이제 좀 더 재밌어지겠네. 오, 이거 두 개만 써도 되겠는데? 통천멸 이걸 먼저 써보겠습니다. 와, 딜 봐. 이게 사냥이지. 와, 다시 활력이 돋네요. 레벨업! 레벨업 80! 와, 잠깐만.
점심시간이네.
레벨업해서 아마 템 두 개가 바뀔 겁니다. 첫 번째로 귀걸이. 귀걸이 하나 착용. 귀걸이로 일단 장비 칸은 꽉 채웠고, 그 다음에 용림팔찌 크리티컬 3%. 잠깐 환기 좀 하러 청운가 났습니다. 여기서 재령 한번 해보려고요. 나무까지 먹나? 어, 먹네? 2만? 와우, 35,000.
아직 한 발 남았다.
5,000. 오! 대박. 89만 6,800? 오, 기분 전환은 됐어. 오늘이 쉬는 날이라 그나마 사냥을 더 할 수 있어요. 오, 예. 행운의 비석이 다 떨어져 가니까 잠깐 장터에 가서 행운의 비석 좀 사올게요. 으이차. 10개에 4억 9천만 원. 어, 뭐야? 그리폰 있었잖아! 아, 미안하다. 와, 그리폰! 아, 반가워.
누구세요?
초면이지? 와, 그냥 궁금해서 적빙이 한번 사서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혼자 사냥하기 너무 힘들어요. 여기서 무예 승장경한테 천문사의 수배자 받아야 귀걸이 준다는 것 같은데 바로 주네? 퀘스트 깨면 사라고 했고, 그리고 명주성에 가서 시련의 굴 쪽에 있는 하음우한테서 이지수를 찾아서를 미리 깨라고 하네요. 조미양?
용림객잔 가서 조미양을 만나겠습니다. Hi. 다시 명주성 불의 조각 이렇게 받아놓으라고 하네요. 다시 돌아가서 본격적으로 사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84까지 암자기를 잡으라고 하는데 빙의를 하나 한 다음에 와! 그 다음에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딜, 와, 딜 뭐야? 오, 딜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뭐야, 템도 먹을 거 다 먹네? 오, 빙의가 허투루 만들어진 않네요. 몹이 오히려 한 종류밖에 없어서 전복해 깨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레벨업? 레벨업. 화염공 하나 더 얻었대요. 화염 속성이 일정 확률로 발동되고 타겟팅이 2명으로 늘었네요. 오, 뭐야, 딜 2만 나오는데? 오, 스킬 강화되는 거 재밌다. 중간에 퀘스트 한 번씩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퀘스트를 깨는 게 좋대요. 광택수리검. 광택수리검 못 구하겠는데? 레벨업! 레벨업! 잠시 퀘스트 아이템 좀 사러 나왔는데요. 광택수리검 사면은 퀘스트 2개가 완료가 되거든요. 2,500만원에 파네. 35개씩 일부러 퀘스트 맞춰가지고 파는 거 보소. 이런 니즈를 확실하게 파악했구만.
감사합니다.
퀘스트 알려볼까? 68만. 오, 이게 경험치 다 따라서 하는 거구나. 망각의 가루 사러 가볼까? 1,500만원. 아까보단 괜찮네요. 망각의 가루는 더 필요하구나. 맞다. 귀찮게 하네요. 한 번 할 때 2개씩 필요할 걸 생각을 해야겠다. 검은 칼날과 망각의 가루를 왜 <laughs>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불의 조각. 불의 조각까지 사면 그 더 이상은 제 렙이 안 되겠는데요? 100개씩 파네. 짱 비싸다. 안 사. 다시 사냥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벨업! 와우, 85레벨. 오, 이제 다음 사냥터로 갈 때입니다. 망각의 방 가서 화염기를 잡아야 될 때래요. 우와, 드디어 화염기다. 방이 좀 미로같네요. 내 맞네, 안 받으면 힘들겠는데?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냥하기가 좀 까다로운데? 한번 장터 가서 조각 좀 쓸까요? <laughs> 아까 딱 봐도 안 썼던 것 같은 걸 잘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 흑암석기? 사령해보자. 머구귀, 토야족, 괴조충, 어린활용, 화차륜, 낀 통발혼, 주견사, 백조신사, 화골병사. 여기까지만 일단 해볼까? 이거랑 같이 섞어가지고 사냥하는 거지. 흑암석기 먼저 해보자. 오케이, 이 정도 레벨? 이건 좀 든든하지 않습니까? 다음 레벨도 금방 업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레벨업! 다음 거 먹어볼까? 사룡. 와, 달달해. 레벨업! 다음 조각혼 나와주세요. 하나 더 먹어도 되겠는데? 하나 더 먹을까? 잘 먹었어. 분배 잘했습니다. 레벨업이 코앞이야. 레벨업! 다음엔 화차륜. 낫네. 식인통만 낫네. 주견사 괜찮네. 아니야, 좀만 참아보자. 아, 레벨업! 다음 혼을 먹어볼까요? 오! 오, 레벨업 90. My God. 90에 87.5%까지.
아, 레벨업. 마지막 조각템도 다 먹었겠다. 이제 1레벨만 더 올리면 다음 사냥터거든요. 오오, 풍추태격. 타겟수가 3명이야? 퍼뎀도 높은데요? 그리고 바로 결빙 온초까지. 기공포처럼 생겼네. 레벨업! 너무 힘들다. 당분간 한 1, 2주일은 편집하면서 사냥 안 할 생각에 조금 행복할지도. 일단 퀘스트 완료 좀 하고, 그 다음에 슬픔의 방으로를 깨야 된대요. 먼저 고통의 진행을 사볼까? 아, 슬픔의 방 바로 가지네. 외지수를 찾아서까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기생부족과 망각애가 좀 달라는 게 많네요. 일단은 장터입니다. <laughs> 기생부적이랑 우인기의 고깃덩이 20개? 뭐야, 안 파네? 일단 여건 여기서 끝내고, 그리고 정파 건물에서 마지막 스킬을 좀 봐놓겠습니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이번에 배운 두 개가 백룡공파랑 운계등곤. 백룡공파는 1레벨부터 퍼뎀이 좀 높네요. 이거 19업 하면은 오, 퍼뎀이 상당히 높긴 하네. 백룡공파 오, 찍으면 딜 좀 나올 것처럼 생기긴 했어요. 운기등곤. <laughs> 뭐지? 600 귀엽다. 안녕. 백룡공파 이거 한번 등록만 해놓고 쓰진 않겠지만. 맞아, 이형금진도 안 써봤네. 아, 뭐야? 아, 저멸에 넣는 거야? 아, 딜도 아니고. 어렸을 때 이거 맞아봤어. 이로써 저의 기나긴 하루도 끝이 났고 2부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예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2개를 만들며 세보니 한 달에 단 이틀밖에 사냥을 못하네요. 크크. 그래서 물리지도 않고 감회가 새롭네요. 크크루 핑퐁. 괜히 쉬는 날에 진도 뺀다고 길게 사냥해서 그런지 갈수록 루즈해져서 편집이라도 최대한 신경 써보려 했지만 편집도 길어져서 저도 루즈해지네요. 크크크크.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고 더 발전한 모습으로 뵐게요. 또 봬요.